과거 왕사장에게 속아 짝퉁 팔다 소송까지 걸린 곰사장.
뭐? 지식재산권 침해?
결국 1심에서 대패하여 수억의 배상금을 지불하게 되는데.
뭐? 얼마를 내라고? 왕사장 이놈을 그냥. 아, 아니, 못 줘, 못 줘, 못 줘. 아이고, 배째라, 배째. <laughs> 이 항소장만 내고 항소 이유서를 안 내면 뭐 재판이야 뭐 얼마든지 버팅길 수 있지. 대충 뻑이다 보면은 뭐 다 까먹고 기억도 못 할걸? 이건 또 뭐고 이건 또. 항소 각하? 내가 아무리 열심히 소송을 해도 소송의 결과는 내 맘 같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때 나온 1심 판결이 억울하다면 불복해서 항소를 해서 2심을 진행합니다. 근데 2025년 3월 1일 항소를 진행하는 방법이 좀 바뀌게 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항소 이유서 제출 기한입니다. 안녕하세요, 곰변입니다. 여러분, 만약 민사소송을 진행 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열심히 준비는 했는데 결과가 영 마음에 안 든단 말이죠. 그러면 그 판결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14일 이내에 항소할 수 있습니다. 항소하면 2심으로 올라가는 거죠. 참고로 오늘 이야기하는 건 형사가 아니라 민사소송의 이야기입니다. 항소를 위해서는 항소장을 제출하셔야 되는데요. 항소장에는 항소 이유를 안 적고 제출해도 됩니다. 이 항소장을 법원에 제출하고 항소심 수수료만 법원에 납부하면 항소 절차가 시작됩니다. 항소장 자체는 생각보다 간단하죠. 이렇게 사건이 2심으로 올라가고 2심 법원에서 기록을 접수하면 당사자한테 접수 통지가 갑니다. 이제부터가 중요한 부분입니다. 과거에는 접수 통지를 받은 후에 항소 이유서 제출 기한을 정하는 법률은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지 않고 시간을 끄는 일이 되게 흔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상대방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몰라서 답답하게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고요. 2심 법원 역시 항소 이유서 제출을 하라고 독촉은 할 수 있었는데 법적인 근거가 없었기 때문에 사건을 마무리하려면 결국은 변론기일을 잡고 절차를 진행할 수밖에 없었죠. 문제는 법원이 기존에 밀려있는 사건들을 좀 처리한 뒤에야 이 항소 사건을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항소한 사람이 왜 항소했는지도 모른 채 시간만 길게 지나가 버리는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그리고 우여곡절 끝에 법원이 변론기일을 잡으면 그제서야 임박해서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는 경우도 되게 많았는데요. 이렇게 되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정말 뒤늦게 항소 이유서에 대한 답변을 준비해야 됐고 결국은 기일을 또 잡아야 되는 상황이 반복됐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일부러 시간을 끄는 사례도 되게 많았죠. 그런데 이 절차가 25년 3월 1일부터 바뀌어서 이런 꼼수가 더 이상 불가능해집니다. 민사소송법 제402조 2, 제402조의 3이 새로 만들어졌거든요.
이제 항소심 기록 접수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40일 이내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항소가 바로 각하당하고 1심 판결이 확정됩니다. 이때 당사자가 신청하면 딱 한 번, 한 달 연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최대로 잡더라도 항소 기록을 접수받고 70일 내에는 항소 이유서를 제출해야 하는 거죠. 안 내면 1심 판결이 그대로 확정됩니다. 만약 항소장을 제출할 때 항소 이유를 같이 썼다면 따로 항소 이유서를 써낼 필요는 없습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은 이번 개정이 꼭 필요한 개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판결에 불만이 있어서 항소를 한 사람이 어떤 점에 불만이 있는지를 밝히지도 않은 채 시간만 지지지 끌고 있는 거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2심 법원 입장에서도 더 중요한 사건들에 집중할 수 있도록 역량을 낭비하지 않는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되네요. 오늘은 항소 이유서 제출 기한과 관련된 민사소송법 개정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떠신지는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곰변이었습니다.